안녕하세요, 스미더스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몇몇 분들께서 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다 라고 하셨던 문제 한 두 가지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 말하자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제가 한 11분 정도에 끊을 수 있도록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문제당 한 편씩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은 11분 안에 끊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데 쉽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들고요. 또 봅시다. 예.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제는 이제 세종시 수도 이전 문제가 불거졌는데요. 현 정부에서 이제 이걸 왜 얘기를 하냐. 이건 사실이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민주당 정부도 이 수도 이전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절차가 너무 복잡하고 깁니다. 게다가 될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일단 제가 절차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수도 이전이라는 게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2007년인가? 2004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그 관습법상 서울이 수도다. 그렇기 때문에 수도는 다른 곳으로 이전할 수 없다 라는 식으로 이제 수도 이전에 대해서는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이나 국회의사당 그리고 청와대가 있는 곳이 수도인데 이게 이제 서울을 벗어날 수 없도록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행정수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부 청사들만 가 있고 몇몇 공공기관들은 가 있습니다만 그 청와대나 국회나 이런 것들이 지금 못 가 있는 것이죠. 대법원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보통 공무원들이 일을 할 때 청와대 와서 보고하고 또 국회의원들한테 찾아가서 또 국회에서 보고하고 이런 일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관들도 그렇고 공무원들도 그렇고 세종시에서 숱하게 하여튼 서울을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힘듭니다. 지치죠, 솔직히. 그리고 세종시라는 게 딱히 별로 뭐 그렇게 아직까지 유흥거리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세종시를 만들어 놨더니 무슨 일이 생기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세종시로 많이 이주해 갈 거라고 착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 오히려 세종시 주변에 있는 충청도의 작은 도시들, 공주라든지 뭐 이런 쪽 사람들, 이런 쪽 인구들을 빨아들이는 겁니다. 왜냐면 세종시에는 일단 뭐 대형 마트도 있고 뭐 아파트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이제 그쪽으로 옮겨와서 사는 거예요.
대전은 그 사람들이 대전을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 근데 세종시는 이게 만만하니까 그걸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최초 생겼을 때는 좀 그런 상황이었죠. 지금도 세종시에 가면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막 거름 냄새 같은 거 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사는 사람도 그렇게 행복해 하지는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공무원들이 일단 힘들어요, 되게. 또 대부분 이제 서울에서 일을 많이 봐야 되니 또 이제 교육 문제도 있고 하니까 가족들은 대부분 서울에 있고 공무원들만 내려와서 이제 주말 부부처럼 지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공무원들은 늘 거기 있는 건 아니고 또 여기저기 임지를 바꾸니까. 하여튼 그런데 제가 뭐 그 말씀을 길게 드리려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세종시가 좋다 나쁘다 이걸 말씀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현 정부에서 그럼 왜 이러냐, 어차피 안 될 건데 왜 이러냐. 개헌을 하고 싶어 하죠. 개헌을 하고 싶어 하는데 개헌을 할 때 뭘 이것저것 넣냐 하면 권력 구조를 많이 바꾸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4년씩 대통령 임기를 해서 이제 연임할 수 있게 한다든지, 그럼 최장 8년을 할 수 있겠죠. 뭐 그건 사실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는 이제 통합당에서는, 미래통합당에서는 내각제로 개헌을 하고 싶어 하는데 뭐 그런 것들도 논의해 볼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개헌을 하고자 하는데 이 개헌에 대한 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도 이전 문제를 거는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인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또 하나 문제는 지금 부동산 문제가 되게 심각하다 보니까 이 세종시라는 어떤 새로운 지역, 그러니까 이제 보통 나라가 혼란스러우면요 이런 일 많거든요. 조선 초기에도 개성에서 한양으로 옮겼다가 다시 개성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뭐 계룡산이 좋네 뭐 어쩌네 이랬었고, 고려시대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려시대 때도 묘청의 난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서경 평양으로 가자, 아니다, 저기 그냥 개성에 있자 이래가지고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웠거든요. 결국 수도를 이전한다는 거는 이제 과거 권위주의 과거 이제 왕조 국가에서 수도를 이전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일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왕권을 강화시킬 때 그 수도 이전이 아주 필수였습니다. 천도. 왜냐하면 아시면 아시겠지만 과거는 말이죠. 그 부동산, 과거에도 부동산이 있습니다. 땅도 있고 이제 기와집도 있는데 그 도성, 그러니까 한양 부근에 있는 어떤 기와집이나 땅들이 굉장히 비싼 거지, 그 외에 다른 농촌 지역이나 또는 경기도 이런데 뭐 안산이나 안양이나 이런 데 있는 땅이나 그 집들은 가격이 되게 쌌습니다. 당연히 그렇잖아요. 다 이제 그 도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니까 양반들도 다 거기 모여 살고 싶어 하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한번 예를 들어서 그 한양이라고 정해지고 이 한양에 한 200, 300년 살다 보면 왕실의 땅보다는 양반 개인들의 땅이 더 많아요. 민간인 어떤 개개인의 어떤 그 귀족들, 문벌 귀족들이나 또는 이제 사대부들의 땅이, 개인 소유의 땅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 입장에서는 한번 이렇게 천도를 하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개경에 있다가 한양으로 가자, 그래서 한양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럼 한양에 있는 땅은 전부 다 왕의 땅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숨에 이 경제권이나 어떤 그 이 신하들에게 하사할 수 있는 경제적인 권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도라는 게 되게 중요한 이벤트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수도 이전하자 그러면 찬성하는 파가 있고 반대하는 파가 있고 자기들끼리 지지고 볶고 했던 겁니다. 근데 현대사회에서는 꼭 그렇진 않죠. 게다가 이제 자기 뭐 저 양반들, 민주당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수도를 이전하면 서울의 인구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뉴욕이 그렇습니까? 어디? 뉴욕 인구가 줄어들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이제 이해찬 씨가 이거를 막 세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해찬 씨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세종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꽤 많다고들 하죠. 이해찬 씨가 그 모양인데 그 밑에 있는 인간들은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단타로는, 그러니까 사적으로는 이 부동산 가격 올려가지고 팔아먹는 거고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트위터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국가기관이 바로 이전하긴 좀 못하니까 소소한 공공기관들을 이전시키려고 시도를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국책연구원 같은 이런 것들, 아직 이전 안 한 연구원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럼 걔들을 옮길 텐데, 그럼 그 양반들은 건물을 팔아야 이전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양반들이 급매물로 건물을 내놓게 되면 그거 다 국가 소유입니다. 근데 그거를 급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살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 텐데 누가 그거를 살까요? 아무래도 권력층하고 가까운 어떤 사람이 그걸 살 가능성이 높죠. 이런 형태의 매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현재 권력과 가까운 사업가나 뭐 대기업이나 이런 애들이 정부 소유의 부동산, 서울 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싸게 매입할 수 있고, 또 이제 그 공공기관은 지방 세종시로 가서 건물을 지어야 됩니다. 땅을 사가지고. 그러면 그거는 국가 땅입니까? 아닙니다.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땅이죠. 그 개인이 그 정부 기관에 세금을 받고 땅을 파는 그 개인은 또 누구겠습니까? 아마도 민주당과 가까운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일이 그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싸게 건물 사고 또 세종에서 비싸게 지 땅 팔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국고를 그만큼 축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하여튼 뭐 짜잘하게는 그런 거고요. 그러면 개헌은 왜 안 될 가능성이 높냐? 이게 왜냐하면 이해찬 씨가 그랬습니다. 헌재 수도 이전을 하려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저기 위헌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헌법을 바꿔야 수도 이전이 가능합니다. 헌법에 그걸 명문화시키면 되거든요. 그런데 개헌을 하려면요, 어떤 일이 필요하냐? 지금 이제 제가 검색을 해서 현재 대한민국 헌법에 헌법 개정을 하려면 그 국회의원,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 숫자가 3분의 2 이상은 됐습니다. 근데 그걸로 해결되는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찬성을 얻어서 국회를 통과한 개헌안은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서 그 국민들의 찬반 투표를 붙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 수도권 이전이 포함되어 있는 어떤 헌법, 이거를 찬반 투표를 붙여가지고 국민투표에 붙여야 되는데, 지금의 어떤 그 문재인 정부의 인기라든지 지금 분위기 이런 걸 봤을 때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려서 서울 인구가 1000만입니다. 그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전체 유권자, 그러니까 투표를 할 수 있는 유권자를 보통 한 2500만에서 3000만 정도 수준으로 보는데, 서울 인구가 1000만입니다. 그 중에 한 500만에서 700만 정도가 유권자라고 보면, 그 외에 이제 수도권, 뭐 경기도 지역이나 인천 지역이나 인구 다 포함했을 때 유권자의 거의 반 이상이 서울이 수도가 아니게 되는 상황을 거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그걸 끼워들여서 개헌을 하려고 했을 때 개헌 투표에서 찬성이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민투표를 통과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될 거. 제가 말씀드렸죠. 이 민주당은 늘 이런 식인데, 사실 얘들은 어차피 개헌하고 싶은 마음도 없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개헌을 하자. 그 다음에 수도를 이전하자. 이런 큰 이슈들 몇 개 내밀어 가지고 당장 내년에 있는 그 보궐선거 이거 의안 통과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있는 대통령 선거에서 또 한 번 정권을 잡을 생각밖에 없는 거죠. 뭔 그래 큰 나라 구하겠다고 이 양반들이 개헌에 목숨을 걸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럴 생각이었으면 집권 1년차나 2년차에 국민투표를 하든 개헌을 하든 시도를 하셨겠죠. 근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거든요. 온통 범죄자들 투성인데 구성원들이, 이런 양반들이 무슨 개헌을 하겠습니까? 게다가 이 양반 이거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지금 몸 굉장히 안 좋거든요.
하도 저기 박원순 건이다 뭔 건이다 말이 많으니까 또 이제 부동산 문제 가지고 하도 공격을 받으니까 뭔가 새로운 개발 이슈를 꺼내 가지고 그 부동산 문제를 덮어야 되는데 그 이슈 중에 하나가 수도권 이전이었던 것 뿐입니다. 게다가 주택 공급 확대한다 그러면서 강남 지역의 용적률 제한 철폐하고 고도 제한 철폐하고 앞으로 이제 곧 발표될 겁니다. 맨하탄 프로젝트라고 제가 제보받은 게 있는데 맨하탄 프로젝트라고 해서 그 여의도 지역의 고도 제한 철폐하고 용적률 늘리고 이런 프로젝트가 있답니다. 여의도와 강남 지역에 주택 공급하는 게 그 서민들 주택을 공급하는 거겠습니까? 그리고 여의도와 강남에 그런 주택들을 공급하게 되면 당연히 비싼 주택들, 부동산 경기가 더 활황이 되지, 아, 공급이 많아졌으니까 이제 가격이 떨어지겠다, 그렇게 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택은, 저도 부동산은 우리나라에서는 말이죠, 부동산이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저축하듯이, 돈을 저축하듯이 주식에 이제 돈을 묻어놓듯이 돈을 묻어놓는 존재거든요, 부동산은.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의 측면이나 재테크의 측면하고 부동산 소유의 측면을 분리해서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아무리 정책을 잘 잡아도 이 부동산 정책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필요해서 은행에 돈 꽂아놓고 또는 골동품을, 예를 들어서 고려청자가 있는데 그 고려청자 토기로 만든 그 항아리가 실제로 원가를 따지면 얼마겠습니까? 한 10,000원? 2만, 한 많아봤자 5만원도 안 할걸요? 근데 그게 10억, 20억까지 하는 이유는 그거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그거의 가치를 10억, 20억이라고 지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남에 있는 부동산도 실제 그 땅에서 20억어치가 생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 돈을 묻어 놓습니다, 그쪽에. 그리고 내가 그 돈을 안정적인 자산으로 묻어놨다가 가격이 좀 더 올라서 몇천 오르고 몇억 오르고 하면 이걸 또 다른 사람한테 팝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또 이걸 또 사요. 일종의 환금이 가능한 주식처럼 부동산 거래가 진행이 되고 골동품처럼 부동산 거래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오래된 관행을 어떻게 현 정부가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게다가 당사자들도, 현 정부의 많은 공무원들도 부동산에 그렇게 투자하고 계시면서, 결론적으로 박원순이니 오거돈이니 하는 악재들을 덮고, 또 지금 조국 재판도 그렇고 정경심 재판도 그렇고 굉장히 안 좋은 얘기들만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범죄들 이런 것들도 많이 터져 나오고 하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제 새로운 희망과 비전을 내세워서 이것들을 덮고 내년에 보궐선거, 내후년에 그 대권, 이거를 갖다가 쟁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러시는 거예요. 뭐 큰 뜻이나 큰 정치 욕심이 있으신 거 아닙니다. 정치인들은 기본적으로 선거에 당선되는 거, 지가 잘 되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생각은.
그럼 만나서 같이 일을 해보시든가, 아니면 적어도 그 보좌관들 아는 보좌관들 있으면, 국회의원 보좌관들 있으면 걔들한테 솔직하게 얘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정치인들이 개새끼들인지. <clears throat> 하여튼 뭐 수도 문제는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바로 뒤에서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